자, 이월 왕도천계 손견이네요. 이번에는 위촉 삼군 중에 삼국 중에 오나라 손견. 강동의 호랑이라고 불렸죠? 음, 장사태수 손견, 손문대라고 부르는, 예, 강동의 호랑이라고 불렸다. 음,
别开玩笑。报告。真是愚蠢！快出征吧！交给我吧。将士们，展现实力吧！全军突击！
낙양을 탈환합시다. 이만 명 갖고 있다. 와. 낙양으로. 낙양은 뭐 육천 명밖에 수비가 없네요.
全军突击！
개전. 어, 노인이 나왔는데? 공정계의 요체를 가르쳐주도록 하겠소. 감사원 노인장. 전 바깥에 진을 함락시켜서 적의 사기를 깎도록 하시오.
我有一个想法，
바깥에 이 진을 먼저 먹으래요. 여기 성벽이 있고, 어, 손견이랑 황개랑 여기를 먹자.
前进！
그리고
领命。
오케이. 저기 방어로 나오나? 아, 저게 위치, 이게 표시가 다 되네. 어, 어디로 가는지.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요. 기병인데 열심히 때리고 있습니다. 빠밤빠밤빠밤빠밤빠밤. 어, 나온다. 어, 잠깐만. 궁병도 필요할 것 같은데?
交给我吧。
저기 너무, 어, 안 나오나? 자, 이거 먼저 때려 부시기 전에 얘가 일로 이동하죠? 공격.
冲啊！
공격.
明白了。
아니야, 아니야. 이걸 쳐, 이걸 쳐.
冲啊！
그렇지. 그리고 얘로 궁을 쏘면 되지.
交给 我吧。
어디 가는 거야?
听好了，一口气消灭敌人！
사자 분신.
猛虎之牙可以咬碎一切。
음흠.
交给我吧。遵命。
부상병이
遵命。
听好了，一口气消灭敌人！
遵命。
어, 얘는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交给我吧。
협공하자, 협공.
明白了。
听好了，一口气消灭敌人！
交给我吧。
괴멸. 박사 잡았어요?
打败了吗？
성을 들어가는 건 적 본진이나 부대를 공격하는 방법 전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성문을 부시거나 어... 충차. 충차를 부시고 성벽 돌파. 운제를 사용해서 성벽 바깥에서 오를 수 있다. 음, 잠깐만. 노인, 노인 기다리라고 그랬는데, 공격.
领命。
지금, 음, 손견한, 손견한테 운제 있고, 황개한테 충차 있고, 정보한테 운제 있어요.
前进。
예. 충차. 충차, 충차. 또 안에 성벽이지. 충차, 충차로 뚫고 다음 성벽을 운제로? 운제로 여기서 정도 올라가서, 운제는 좀 쓰지 말아봐야겠다. 충차를 좀 먼저 써볼게요. 또 오네, 또 오네.
领命。冲啊！
협공을 해야 돼, 협공을.
冲啊！前进。明白了。
협공을 해야 돼.
来 呀，战斗吧！
자, 진영 제압했고, 충차로, 충차로 공격, 공격.
领命。遵命。
얘가 지금 쏜대요. 어, 아파. 괴멸.
前进！
交给我吧。
빨리.
这就是老练的战术。
진영 제압.
前进！
여기도 마찬가지로
前进！
충차로
领命。
前进！
遵命。
철벽 지휘는 뭐지? 방어.
调整阵型，坚持到底。
사기 올리고 방어. 충차를 만들고 있는 거야?
冲啊！冲啊！
오케이, 충차 만들었고.
交给我吧。
역경지.
来呀，战斗吧！
부셨나? 부셨다. 그러면 아, 여기 뚫기는 그렇고, 잠깐만.
前进！
운제로 운제로 여기를 올라, 타고 올라가자. 음, 강이라서 안 되나요? 강이라? 그러면 빨리 여길 타고 올라가고 충차를 회수를, 회수를 못하나?
前 进！
明白了。
충차 충차 회수.
明白了。
충차 이런 거는 한 번밖에 못 쓰나 보다. 운제도 한 번밖에 못 쓰나 보다. 그치?
明白了。
충차가 없는데?
交给我吧。
사라졌어. 자, 운제를 여기.
交给我吧。交给我吧。
저렇게 와봐.
明白了。
운제로 넘어가서 잡으면 되니까. 뭐 이렇게 못 올라가요? 조립한 거예요?
前进！
아, 조립했구나. 아, 이거 회수가 안 되나? 오케이. 사다리거든.
遵命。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前进！
얘들은 굳이 여기 있을 필요도 없겠다. 후퇴. 이거나 공성해라. 이겼죠?
切，被打败了吗？
괴멸. 뭐야, 노인장 없애라는데? 아, 노인장이 모든 진밥을 보여줬대. 이번 전투로 노인장에게. 아, 노인장 사라졌대. 요게였나? 손견이 천이백십구. 금, 자기가 자기에게 금을 주네요. 반동탁의 시작은 우리 손견군이 끊었다. 이, 기, 이 기세로 동탁군을 타도하자. 어, 반동탁 여백 공원, 실적 획득, 가상세력의 군주와 친밀도 상승. 관우가 손견에게 매료됐대요. 동탁군과 친밀도 마이너스 이십일. 손견이 낙양을 먹었다. 자, 소속이 없는 도시에 있다. 무장 이동시키겠습니까? 낙양으로. 어, 좀 괜찮은 애들 다 불러야죠. 통솔, 무력, 손정, 환계, 오국태를 놔두고, 네, 칠품관, 음, 주치, 주치, 칠품관을 부르자. 오국태 여기다 놔두고, 장사에도 우리 땅이, 잠시만,
真真的吗？
낙양으로 이동했고요.
可以吗？嗯，并不容易啊。我会善
동탁이 낙양을 불태우고 도망갔습니다.
小气，我要献策。开始吧。
상업을 키워보세요. 정치가 너무 손견이나 정보가 맞는 쪽을 추천한다. 시장, 상업, 상업을 팔백까지 올려라. 지금 우리, 우리가 얼마나 있냐면, 장사에도 있고, 낙양, 예, 장사에도 있고, 낙양에도 있는데, 좋아.
내정, 상업. 상업을 팔백까지 올리랬지? 환계, 상업 삼. 정보가 확실히 좋은데?
我有话要遵命。
정보. 그리고 나, 나, 나도 하지 뭐.
好吧，
시장에 뭐가 있죠? 구품관, 국량 판매관, 추가 성과 얻는 거. 그리고 백 원에 들어가지만 삼 교대. 오국태. 오국태가 여기 땅이 없는데도 협력이 가능하네요.
当然，我愿意接受，
내 부인이죠.
好吧，
오국태. 또 속도 좀 빨리 할게요. 낙양이 지금 폐허가 됐습니다. 아, 불태워가지고 동탁이 불태워버렸어 병력을. 증가병력 천이백, 구상병 천칠백.
嗯，就是这样吧。
오케이, 목표 달성. 어, 보고하고 부하 상업
听我说，遵命。好吧，
사십 남았네요. 총 동원령 할 수 있구나. 음, 존재감은 천오백일 될 때 이백 원이 들어가네요.
欣然接受吧。
好吧，
打扰了。
정보랑 만났다. 돈이 없어요. 수입이 없어요. 상업을 올리면 이 세, 사, 수입이 올라나, 올라가겠죠?
嗯，就是这样吧。
농업을 올리면은 생산량, 군량 생산량이 올라가고.
报告。
嗯，就是这样吧。嗯，
好的。
听我说，
告诉我你的看。
이름을 알린 뒤에는 자, 내정 담당 중신을 임명하세요. 정보나 조무가 좋다. 낙양 농업, 상업, 문화를 천까지 올리면 번영도가 올라간다. 최대치가 올라가는 건가 보지? 음, 또 임무 완료하고 임명, 중신을 임명합시다. 내정 중신 음, 조무가 상업 특기 있네요. 조무를 할까? 군사 중심은 정보, 군무 중심은 손정? 이렇게 할까요?
我明白了。在下想到一个，
제안해서 낙양에 상업 투자하자고? 오케이.
没关系。
마이까시. 요거 상업, 농업, 문화 다 올리면 되거든요. 상업, 상업 한다고 그랬으니까 난 농업
我有话要遵命。
보내고, 나는 문화, 문화 좋은 애가 없네.
我有话要。
환계한테.
我明白了。
난 딱히 할 게 없네요. 관청에서 아, 제안하려고 한대요.
我有一个想法。
문화 발전에.
好吧。
오케이.
我有一个想法。
정보도
好吧。
자기들이 알아서 다 하니까. 뭐야. 어, 자꾸 왜 제안을 하지?
请 听我 说。
오케이.
好吧。
제안하는 사람이 많네. 난 도와줘야겠다. 어, 환계 조력.
打扰了。
感激不尽。我有事报告。
음흠.
感激不尽。
농업. 내가 할까? 상업.
开始吧。那简直轻而。开始吧。
<clears throat>
我要献策。
정보, 문화 발전에.
好吧。我有一个想法。
상업. 상업은 거의 됐는데.
好吧。我有一个想法。
농업.
好吧。
뭐 필요한가? 문화.
听我。
오국태한테 시켜야겠다.
请交给我吧。
我有一个想法。好吧。
민심. 민심이 올라가면 뭐가 좋나요? 최대 증가 병력이 늘어나나? 민심도 늘려놔야겠다. 병력이 너무 없는데? 이만 사천? 이만 사천이면 음, 유표가 이만, 어, 유표 되게 많네.
이만 사천. 병력 더 있어야 되겠다. 민심도 올려놔야겠다. 손, 손책이라든가 이런 애들한테 민심 올리게 시켜야겠네요.
嗯，就是这样吧。
상은 목표 달성했고요. 료주 하나 받았어요. 농업.
好吧，
내가 해야지. 상업은 필요 없어. 없어버렸네. 농지. 농지 가서 과수원. 농업이 없어서 주야교대? 아, 내가 그럼 농업을 하지 말고 누, 누굴 농업 잘하는 애가 있나?
我愿意接受。 开始吧。
농사는 우리 애들이 농사 잘하는 애들은 별로 없다.
我要献策。好吧。
그리고 문화, 문화 올려야 되고,
听我遵命。请听我说。
조무,
好吧。我有一个想法。好吧。
순찰, 그래.
你好吗？
손정. 같은 손씨 가문이니까.
打扰了。
손정이를 자꾸 만나네. 상업은 천 올렸고요. 이제 농업이랑 문화만 올리면 됩니다.
就是这样吧。
금방 올리겠네. 능력치가 좋아가지고 쭉쭉 올라간다.
我有话。好的。
나는 도와줘야겠다, 애들.
我有一个想法。
농업,
好吧。我有一个想法。
문화투자,
好吧。我遵命。我有一计。
숙련도.
好吧。
응, 손책 도와줘야지. 우리 아들, 귀요미 아들.
你来无恙，感谢。
<laughs> 아주 아주 불타고 있어요, 낙양이. 아, 이 수도를 태우고 도망간다는 게 씨, 대단하지 않아? 동탁이?
来，决一 雌 雄吧！
제정신이면 있을 수가 없는. 자, 손견은 무역 구십삼, 일기 능력이 있네요.
亲自领略我的实力吧！
아이, 손권은 도, 도를 쓰네, 도. 필살?
亲自领略我，
어디 집중을 하려고, 나를 상대로 어디 집중을 하려고, 일로와, 죽어.
吃我一招！
공격.
吃我一招！
상대가 안 되는구만.
我有事向您。
报告。
민심을 올렸다.
感谢。
손책이 손견에게 감사하고 있다. 근데 너무 가족 사이인데, 가족 사이인데 너무 말투가 이상하다.
我有一个想法。没关系。
我有一个想法。
好吧。
음, 다 올렸는데 다 천인가요? 근데 번역도가 왜 안 올라가지? 어어, 됐다 됐다. 어, 아직 폐허인데? 한당 훈련.
打扰了。
啊，感激不尽。
다음 달이 돼야 되나 보다.
请听取我的报告。啊，感激不尽。
친밀도가 올렸다.
我有一计。
민심.
好吧。
하오하오. 한 개 도와주고.
打扰了。
我不会忘记这份恩情。
어, 번역도 올라갔다. 한 달이 지나야 되는구나.
事情就是这样。
잘 보시오, 성견님.
嗯。
내가 잘하긴 잘했어.
打扰了。
단시간에 그냥 번역시켰거든요.
事情，我有事向您报告。
어, 우물에서 나 오색빛이? 옥수회 아닙니까?
好吧。
낙양에서 조사를 해봅시다. 조사는 임무장이 없어도 실행할 수 있대요. 손견이 할 거 없으면 순차, 예, 조사나 하면 되겠다. 어, 상업 더 올리자.
听 我遵命。
더, 시, 더, 더, 더 시켜놓고.
听
遵命。
주차 끝나고 가야지.
我有一个想法。没关系。
상업이 수입이니까
走吧。
도적 찾았는데.
惜命的我，
무력 칠십.
莫非也，亲自领略我的实力 吧。
칠십짜리 무력을 가지고 어디 감히. 아, 한 방 죽었네. <laughs>
下次开始。
十分荣幸。
한 개도 감사하고. 내가 사람들 많이 좋아하네요. 정보의 제한.
我要献策。
好吧。
잠깐만, 순찰해야 되나. 조사.
好吧。
我有话，
好的。
농업도 올리자.
我有话要说。
遵命。
어? 발견했다. 옥새다.
遵命。
这件事，
옥새를 찾았다.
在下想到了一个主意。
나중에 이 옥새를 담보로 삼아서 원술에게 병력을 빌리죠.
哈哈哈哈！不合情理。嗯，
怎么会？
好好见识吧。
패도를 노린다. 패도.
明白了，交给我吧。
아, 멋있어.
哈哈哈！
冲啊！
원소에게 병이 났다고 전해라. 강동으로 돌아간다. 한해 원소를 찾아가 반동당연합의 탈퇴를 구하십시오. 내가 가야 되나요? <laughs> 자, 관청.
请听我说。
好吧，
打扰了。
어, 순찰 간다고?
好吧，
그래. 원래는 지금 원수한테 가야 되는데
请听我说。
好吧，
아버지의 협력을 얻었구나. 증가 천오백. 병력수 삼만 팔천. 감초를 줬네요. 삼만 팔천. 많이 올라왔다. 아까 이만 얼마였는데. 네, 이 근처에는 이제 당할 자가 없죠. 우리 본토에 있는 장사에도 이만 천. 상당히 병력이 많아요.
走吧。
도적을 계속 잡는 거는 무력 경험치 올라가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西命，莫非亲自领略我的实力吧！亲自领略我的实力吧！
필살기. 시싱 워더 리버 셍미바 셍미바
吃我一招！
추아.
下次开始。
我有事向您报告。
민심이, 민심이 올라가고 있어.
感谢。
은혜를 보답한대. 음,
请听我说。
没关系，
我要献策。
那个人或许可以，好吧。
조사? 한해, 한해를 가려면 내가 가야 되나봐. 외교가 안 되는데? 음,
这样可以吗？
好吧。
그러면 상업,
听我说，
明白了。
听我说 就对了。
상업 시켜놓고 내가, 내가 갔다 올게요. 내가 갔다 오겠습니다. 한해로 가라고요? 한해? 한해? 한해가 어딨어? 여기 있구나.
出发吧。
병이 났다고 직접 가도 되나?
我有话要说。
부활시키는, 아, 갔네.
哼哼，叫什 么？
원소가 병을 핑계로 댈 셈인가? 아, 옥새가 어떤 소문이 벌써 퍼졌어. 아, 소문 빠른데?
无礼之徒！
무슨 증거라도 있어?
再说一遍。嗯，
打扰了，我拒绝。我要让你领会我的想法。
可恶啊！愚蠢的家伙，休想逃走！
문추를 보낸다고?
不配与我交谈。
일기토?
速速收！
아, 문추랑 일 대일. 문추 센데?
想与我比武之人，要挑战我孙。
구십삼. 어, 되게 세요. 어우. 얘도 두 개야. 서로 물, 구십삼.